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초당대학교 입학홍보대사 나봄 6기 팀장 용현아입니다. 2022학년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수험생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의 결과에 아쉬움이나 후회가 없도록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당대학교와 나봄이 응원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김채원입니다. 이제 정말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하시느라 모든 수험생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든 수험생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저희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입학 홍보대사 나봄 5기 정다솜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공부 많이 하시느라 수고 정말 많으셨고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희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조나연입니다. 수험생분들 그동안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좋은 결과 나올 거고 끝날 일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의 여러분의 행보를 저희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입니다. 벌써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것을 최상의 컨디션에서 후회 없이 보고 나오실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 입학 홍보대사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입학 홍보대사 나봄오기 유소연입니다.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수능이 다른 때보다 코로나 때문에 공부하기 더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성적 얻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장은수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능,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신 만큼 좋은 성과 이루시길 저희 나봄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하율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곧 있으면 결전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나봄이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있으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최유진입니다. 여러분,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응원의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수능 화이팅! 다들 초당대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남은 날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김아림이라고 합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모두들 긴장하셨을 텐데 긴장 모두 훌훌 털어버리시고 노력한 만큼 결실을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세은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와 함께 수험생활 하시느라 더욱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그런 만큼 더욱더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김주현입니다. 벌써 수능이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셔서 꼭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저희 나봄이 응원합니다. 2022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입학홍보대사 나봄 6기 이주환입니다. 이번 수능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긴장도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긴장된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해 오신다면 수험장에서도 꼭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항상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2022학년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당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나봄 6기 김선혜입니다. 어느덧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까지 잘 해왔듯이 남은 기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준비한 것들 모두 다 보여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저희 나봄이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